아, 이응이응님 고마워요.
오늘 이쁘신데 생일 축하송 불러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아, 생일 축하송.
지금 캠 화면으로.
<laughs> 자, 다 찌그러졌네. 이거 소니쇼가 준 건데. 이거 소니쇼가 내 생일날 그때 일본 갔을 때 옥자야 생일 축하해 이러면서 머리에 씌워줘도 내가 이걸 캐리어에 넣으면서 구겨줬어. 캐리어에 내가 이거 넣어왔는데 이렇게 접혀가지고 구겨줬어요. 아우씨. 그 정도인 거지 뭘. 뭐가 <laughs> 그 정도래. 진짜. <coughs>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긴 해. 무슨 소리야. 중요한 거지. 대샤. 똥.
나쁜 의미는 아닌데 저 꽃갈 맹안이 쓰고 있으니까 뭔가 IQ 20 정도 떨어져 보임.
그게 나쁜 의미야. 예, 그게 나쁜 의미야. 도대체 너가 말하는 나쁜 의미는 뭐니? IQ가 20 정도 떨어져 보인다는 말이 나쁜 의미가 아니면 너가 말하는 나쁜 의미는 도대체 뭔 걸까? 보통 사람들과의 기준이 다른 거니? 응? 20 정도 떨어져 보여. <laughs> 20 정도 떨어져 보여. 내가 돌고래라는 소리니? 오늘 캠 켰는데 자판기들 왜 이럼? 그니까! 아니 오늘 자판기들 오늘 난리 났어 그냥. 나 지금 캣타워 됐어. 애들 긁고 난리 났다니까 오늘. 뭐가 그렇게 화가 났는지 몰라. 뭐가 그렇게 불평 불만인지 몰라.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애들 왜 이렇게 독이 바짝 올랐냐? 응?